불임이 이혼 사유가 되나요?
우리나라의 가임기 여성들 중 10명 중 1명은 불임 여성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아내의 불임이 이혼 사유가 될까요? 아내의 불임은 선천적이거나 환경적인 영향 때문에 생긴 것일 뿐 아내의 잘못이 아니므로 민법이 정한 이혼 사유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입양아가 병에 걸렸다는 이유로 파양할 수 있나요?
양녀의 질병은 재판상 파양 사유가 아닙니다. 만약 양부모와 후견인이 파양에 대해서 합의해서 협의상 파양을 원하더라도 자녀의 복리를 위해서 가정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요. 양녀의 질병만으로는 가정법원의 허가를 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파양이 쉽지는 않습니다. 아름다운 선택인 입양을 할 의사가 있다면 가슴속으로 100번, 1000번 그 이상 신중하게 생각해서 아이에게 상처가 되지 않도록 끝까지 책임을 질 수 있을 때 입양을 결정하시길 권합니다.